다들 지금이 인생 밑바닥이니 뭐니 헛소리들 하는데 그건 진짜 밑바닥을 몰라서 그러는 거다. 내가 지금 바닥이다. 십 년 동안 일해온 직장에서 갑자기 잘리고 여자친구는 나 몰래 다른 놈을 만나고 있었다. 참 정말 생각 많아졌었다. 나 아직 학자금 대출도 다 못 갚았는데. 진짜 내가 봐도 엉망인 인생이다. 매일 술을 마셨고 어젠 엄청나게 형편없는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라도 보내며 밤을 보냈다. 오늘 아침 난 면접 연락을 기다리며 집에서라도 돈을 벌어보자고 마음먹었다. 불로소득이 어디 없나 생각하다가 순간 나는 인터넷 설문조사로 돈을 벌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 시간 정도 질문에 답하면 돈 몇 달러는 주니까 바로 현찰도 생기고 너무 좋은 생각이었다. 그거라도 안 하면 그냥 하루 종일 컴퓨터 게임밖에 더 하나 하는 생각으로 한 다섯 시간은 여러 설문조사를 했던 것 같다. 그런데 이게 참 생각보다 고통스러웠다. 가만히 앉아서 딸깍딸깍 하는 것도 보통 힘든 게 아니네 라는 생각도 잠시 계좌에 들어온 사십오 달러를 보니 피로가 싹 가셨다. 시간당 구 달러. 사실 그 전에도 이 정도밖에 못 벌었는데 오히려 좋았다. 벌써 저녁이었고 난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서 노트북을 닫고 오늘 밤을 보내기 위해 술집에 가려고 일어섰다. 그때 처음으로 그걸 봤다. 그게 사실 평소엔 눈에 띄지도 않았어야 할 건데 이유를 모르겠지만 오늘따라 눈에 띄었다. 내가 보고 있던 웹사이트 아래 구석에 작은 광고가 하나 있었다. 검은 글씨로 된 좀 촌스러운 폰트로 설문조사 진행 시 현금 지급이라고 쓰여 있었다. 되게 광고 솔직하게 한다 싶었다. 하나 정도 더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난 다시 앉아서 그 링크를 클릭했다. 처음 몇 개의 질문은 간단했다. 사실 질문이라기보다는 그냥 데이터 수집에 가까웠다. 내 이름, 나이, 직업을 물었고 키와 체중을 묻는 건 조금 이상했지만 그럴 수도 있겠지 싶었다. 그러다가 첫 번째 진짜 질문이 나왔다. 난 그걸 보고 어이가 없고 신기해서 되게 오랫동안 쳐다봤던 걸로 기억한다. 화면엔 이렇게 나타났다. 현재 당신이 뒤를 돌아보고 싶은 욕구는 어느 정도인가요? 그 아래에는 전혀 아니다에서 매우 그렇다까지 다섯 가지 문항이 있었다.
그 순간 갑자기 두려움이 밀려왔다. 내가 왜 두려워야 하나 의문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두려웠다. 난 숨을 가다듬으며 뒤에서 나는 미세한 소리를 듣고자 했다. 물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오 분 정도 지나고 용기를 내서 뒤를 돌아봤다. 아무것도 없었다. 난 안도의 한숨을 쉬며 동시에 내 자신을 비웃었다. 이건 그냥 농담일 거라고 생각했다. 그래도 계속 해보기로 했다. 보통이다 라고 답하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갔다. 그 다음 질문은 이렇게 나왔다. 그런데 왜 뒤를 돌아보셨나요? 난 웃었다. 재밌다 싶어서 그냥 모르겠다 라고 쓰고 또 다음으로 넘어갔다. 세 번째 질문. 당신은 비행기 안에 있습니다. 당신 외에 한 명의 다른 승객이 뒤쪽에 앉아 있습니다. 어느 순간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는데 그 사람이 사라진 걸 알게 됩니다. 화장실에 있는지 확인했지만 그 사람은 없습니다. 그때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이건 또 무슨 생뚱맞은 질문인가 싶었다. 성격 테스트라도 되는 건가? 난 또 똑같은 답을 써넣었다. 모르겠다. 사실 이게 나에겐 맞는 답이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 다음 네 번째 질문은 이렇게 나왔다. 당신은 낯선 숲속에서 깨어났습니다. 밤이고 달빛만이 조금 보일 뿐입니다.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작은 오두막이 있고 그 문이 열려 있으며 미소를 지은 여성이 당신을 손짓하며 부르고 있습니다. 가시겠습니까? 이유를 설명하세요. 이쯤 되니 그냥 이상한 성격 테스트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다. 그래서 이번엔 답을 제대로 적어보기로 했다. 갈 곳이 없으니까 오두막에 들어갈 것 같다. 뭐 그런 답이었다. 난 다음으로 넘어갔다. 그리고 이때가 아마 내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다. 다음으로 넘어가선 안 됐다. 질문들이 점점 미쳐버리기 시작했다. 너무 잔인하거나 노골적이진 않았지만 점점 더 이상해졌다. 더 기괴하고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럼에도 내가 왜 계속한 건지 궁금하겠지만 그거에 대해 정확히 답할 순 없다. 그냥 계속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설명할 수 없는 서서히 스며드는 느낌이었는데 그걸 결코 떨쳐낼 수 없었다. 그래서 그냥 계속했다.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질문은 이거였다. 어느 날부터 자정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열리면 당신의 복제품이 나타납니다. 그 복제품은 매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심하게 다칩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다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복제품이 죽을 때까지 매일 지켜보겠습니까? 아니면 한번 엘리베이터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끝내보시겠습니까? 호텔방에 있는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블라인드를 통해 보니 눈이 없는 남자가 보였습니다. 그는 유리창에 입을 대고 당신에게 욕실에 있는 여자를 즉시 죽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대로 하시겠습니까? 또 제일 마음에 들지 않는 질문은 이거였다. 당신은 어머니와 함께 가정용 비디오를 보고 있습니다. 그중 한 테이프에는 어머니가 마스크를 쓴 침입자에게 살해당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그 장면을 보고 아무 말 없이 웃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걱정거리가 될까요? 그리고 이 거지 같은 질문들 외에 날 불안하게 만드는 일이 현실에도 벌어졌다. 설문을 진행한 지 약 삼십 분 정도가 지났을 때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문 구멍을 통해 살펴보니 밖에 어떤 남자가 문 앞에 서서 미친 듯이 고개를 흔들며 안 된다는 말을 중얼거리고 있었다. 그는 매우 두려워 보였다. 당연히 난 문을 열지 않았다. 또 검사관이라는 이름이 적힌 번호로 약 열 통의 전화를 받았다. 당연히 모두 받지 않았다. 그럴 때마다 음성 메시지가 도착했다. 메시지 내용은 모두 누군가가 숫자를 말하는 걸 녹음한 것이었다. 사실 지금 생각해보니 그것은 마치 비명처럼 들렸다. 설문조사를 시작한 지 한 시간쯤 되었을 때 난 거의 정신적으로 무너질 지경이었다. 뒤를 돌아보는 게 너무 두려웠다. 그곳에 아무것도 있을 이유가 없었는데도 말이다. 결국 설문조사가 끝나는 것처럼 보였다. 마지막엔 질문이 아닌 단 하나의 문장이 나타났다. 그들을 들여보내지 마세요. 그들은 신뢰할 수 없습니다. 마치 타이밍을 맞춘 것처럼 그 문장을 읽고 오 초 후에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난 최대한 조용히 천천히 일어나서 문 구멍을 다시 들여다봤다. 그때 보니 이전에 봤던 사람과는 다른 사람이 있었다. 이십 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여자였다.
오늘 바깥 온도는 거의 삼십 도인데도 불구하고 두꺼운 재킷을 입고 있었다. 그리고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서 그녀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어 현관문 밑으로 밀어넣었다. 종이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그건 거짓말이다. 지금 당장 아파트를 떠나라. 그 후로 한 삼십 분이 지났다. 난 컴퓨터 화면도 밖에 있는 여자도 쳐다볼 수 없다. 그녀는 아직 거기 있다. 난 문 밑으로 그녀의 발 그림자를 볼 수 있다. 몇 분 전에 내 침실 창문이 열리는 소리를 들었지만 지금은 의자 하나로 문을 막아두었다. 지금은 그 뒤에서 왜곡된 속삭임이 들린다. 어쩌면 그냥 계속 밑바닥 인생을 사는 편이 나았을지도 모른다. 왜 설문 같은 걸 해서. 난 도대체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